하나님 말씀 이사야서 40장 31절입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피할 수는 없지만 이겨낼 수는 있습니다. 마우러라는 사람은 1982년 75세에 자살합니다. 노숙자였을 것이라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알코올 중독자? 아닙니다. 하버드, 예일, 일리노이 등에서 심리학을 가르쳤던 대학 교수입니다. 미국 심리학회 회장도 역임했습니다. Depression으로 오래 고생했으며 자살도 하나의 해결 방법이라고 주장했고 가르쳤고 결국 자신도 그 방법을 택하고 말았습니다. 미국 심리학회 회장이었지만 depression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영혼의 피곤함과 곤비함 앞에 무릎을 꿇고 말았습니다. 이것이 사람의 연약함입니다. 최고의 지성인도 인생의 곤비함 앞에 넘어지며 쓰러졌습니다. 하나님은 태양과 같다. 육안으로 태양을 직접 볼 수는 없지만 태양이 없이는 아무것도 볼 수 없다고 G.K. 체스터튼은 설명합니다. 하나님 없이는 인생을 바로 볼 수 없으며 바르게 살아갈 수도 인생을 바르게 즐길 수도 없습니다. 한계를 지닌 인생이지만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를 통해 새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달리면 곤비하고 걸어가면 피곤해지는 것이 자연적인 현실입니다. 그러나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는 달려도 곤비하지 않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않는 초자연적인 현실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Depression으로 몰아갈 수 있는 인생의 문제들을 피할 수는 없지만 이겨낼 수는 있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하나님을 먼저 보면 세상의 모든 것을 제자리에 놓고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 선물을 감사합니다. 아멘.
주님, 세상에 아파서 허덕이는 영혼들이 너무도 많이 있습니다. 저희도 예외가 아닙니다. 그러나 저희가 예외인 것은 주님의 약속 때문입니다. 여호와를 앙망할 수 있는 특권을 사용하며 하늘을 날아오를 수 있도록 오늘도 이끌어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